대표님들이 상품 등록을 할 때 맨 처음에 스마트스토어를 올리더라고요. 잘못됐다. 전략이 빠졌다. 쿠팡 내가 원하는 마진부터 등록했다. 전략이 빠졌다. 새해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온라인 사업으로 돈 많이 버세요. 온라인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대표님들이 처음 행동이 잘못된 게 많아요. 대표님들이 상품 등록을 할 때 맨 처음에 스마트스토어를 올리더라고요. 잘못됐다. 전략이 빠졌다. 쿠팡 내가 원하는 마진부터 등록했다. 전략이 빠졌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스 전문가 없습니다. 쿠팡 전문가 없어요. 오직 무슨 전문가만 있다? 오픈마켓 전문가만 있습니다. 오픈마켓을 전부 이해하고 쿠팡에 전념하든가 스스에서 물건을 팔든가 그런 관점을 보이셔야 됩니다. 특히 네이버 쇼핑에서 광고 없이 상위 노출을 하고 싶다면 이 논리를 따라가셔야 돼요. 쿠팡에서 마진 있게 판매자 로켓이나 무료 프로모션을 받으려고 한다면 오픈마켓을, 네이버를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나는 무슨 이유든 7만원 팔고 싶다. 지마켓, 옥션, 11번가, 인터파크, SSG, 티몬 이런 데는 먼저 등록해야 돼요. 여기를 뭐라고 한다고요? 들러리. 들러리용으로 등록하실 줄 아셔야 돼요. 스스 먼저 등록하면 안 돼요. 쿠팡 먼저 등록하시면 안 됩니다. 옥션, 인터파크, 11번가, SSG, 티몬 10만원에 등록합니다. 10만원. 그 다음에 어디를 등록한다? 쿠팡을 등록합니다. 쿠팡. 9만 7천원 정도 등록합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를 얼마 등록해요? 9만 6천원 등록합니다. 이건 정확한 게 아니라 퍼센트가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이 행동을 왜 처음에 할까요? 쿠팡 로직에 무프로 활용하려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쿠팡에 가구매를 태웁니다. 한 10개 미만이면 됩니다. 50개 그런 거 터무니없어요. 그럼 무프 받으면 보통 얼마 온다? 5%에서 20% 오게 세팅합니다. 무프 받으면 얼마예요? 20%면 7만 얼마쯤 되겠죠? 이렇게 도달하잖아요. 근데 무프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광고할 필요 없고 쿠팡에 약간 띄워주고 기존 윙보다 판매량이 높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무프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할인율이 높게 올 수도 있어요. 그럼 차선을 선택합니다. 차선.
자, 97,000원에 쿠팡에 가구매를 태웠어요. 무프가 안 올 때는 또 어떻게 할 거냐. 97,000원에서 가격을 내려요, 안 내려요? 내립니다. 근데 이거 내릴 때 뭘로 내린다 그랬어요, 대표님들? 쿠폰. 퍼센트를 활용해서 내립니다. 얼마까지요? 87,000원까지. 판매가 수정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뭘 돌리는 거예요? 광고. 광고 돌려서 오케이면 그냥 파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광고가 안 먹혔을 때 그때 7만원 내리는 거예요. 뭘로요? 쿠폰으로요. 자, 그럼 쿠팡은 다 끝난 거예요. 볼게요. 그 다음 4단계 네이버로 갑니다. 네이버는 얼마에 등록했어요? 96,000원. 근데 이 작업하다 보면 뭘 잃어버린다? 네이버에서 최신성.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삭제합니다. 이제 네이버 7만원. 96,000원 삭제하고 새로 신규로 등록하는 겁니다. 아, 쿠팡 이거 잘못했네요. 71,000원. 네, 쿠팡은 얼마예요? 71,000원. 오픈마켓 들러리용은 얼마예요? 10만원에 등록되어 있겠죠? 그럼 이거 또 내린다 안 내린다? 쿠폰을 내든가 가격을 할인하든가 이건 상관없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 74,000원 가격 수정한 다음에 쿠폰을 적용할 겁니다. 일부 가격 내리고 나머지는 쿠폰. 근데 결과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네이버 7만원, 쿠팡 71,000원, 타 들러리 76,000원, 뭐 그 정도 하면 될까요? 가구매는 어디에 태웠어요, 여기? 근데 네이버 승부 볼 때는 어떻게 한다? 브랜드 카테고리가 없으니까 쇼핑몰별 최저가로 묶는다, 안 묶는다? 묶어야 돼요. 묶을 때 쿠팡 타 들러리가 먼저 있어야 됩니다. 최소 일주일 전에. 이거 최신으로 등록한 겁니다. 딱 묶어요. 이 가구매 여기 있죠? 리뷰가 여기 있죠? 이거 묶는 순간 합쳐 보인다, 안 합쳐 보인다? 합쳐 보여요. 그리고 네이버 로직상 잠재 고객, 그 다음에 가격 비교, 최저가 상품명, 가구매를 쓰든가 안 쓰든가 이렇게 해서 어디에 올린다? 네이버에 1페이지에 올린다. 여기에 결론은 뭐예요? 네이버 먼저 등록하면 돼요. 전략적으로 미흡하다. 쿠팡을 7만원에 올리면 돼요. 전략적으로 아주 안 좋다. 다른 플랫폼 들러리 삼아야 된다, 안 삼아야 된다? 삼아야 됩니다. 이걸 해야 돼요. 이렇듯 오픈마켓 전문가는 했지만 스스 전문가는 없다. 쿠팡 전문가는 없다. 오픈마켓 전문가에서 얘네들을 갖고 놀아야 된다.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